응. 어머니, 가볼까요?
응. 지금부터?
응.
자, 옷은 반팔 입고?
아들이랑, 아, 응, 괜찮아.
이거는?
챙겨가야 돼.
어, 위에 거 잠바는 챙겨.
아, 가자, 가자. 아들이랑 한번 데이트하러 가보자.
가보자. 나 챙겼고.
응, 응. 부산에서 혼자 살게 된 지 십 년이 지났다. 나는 스무 살 때부터 독립하여 혼자 살았다. 김포가 본가였던 나는 인서울 대학을 목표로 공부했었지만 문과면서 영어를 대차게 말아먹은 죄인이라 언수외탐 중 세 가지 과목을 선택해서 갈 수 있었던 국립대 한국해양대학교로 진학했었다. 자연스레 대학교 소재지인 부산으로 독립하여 혼자 살게 되었고 이천십이 년도부터 지금까지 혼자 살고 있다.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다. 엄마와 부산으로 내려와 나 혼자 살게 될 자취방을 보며 엄마가 눈물을 흘리셨다. 사정상 급하게 자취방을 얻었고 작고 허름한 그 첫 자취방이 부모된 마음으로 너무 마음에 안 드셨던 모양이다. 그 뒤로 군대 가기 전까지는 그래도 본가에 자주 올라가서 가족들을 보고 했지만 군대를 갔다 와서 다시 학교 생활을 하고 바로 취업을 부산에서 하게 되니 자연스레 엄마와 시간을 보낼 기회가 없었다. 그렇게 현실에 치여 일하며 살던 와중 우연히도 이번에 엄마와 나 둘 다 일을 쉬게 되었고 그렇게 엄마를 부산으로 모셔 시간을 보내게 됐다. 얼마 전 나는 차를 샀다. 차를 샀던 이유 중 하나가 부모님과 시간을 보낼 때 편하게 모시고 싶어서였다. 한 번씩 지인들과 이야기 도중 부모님과 차를 타고 어디 다녀왔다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 나도 차 있으면 엄마랑 어디 놀러 갈 텐데 라는 생각을 했었고 본가에 가끔 올라가서 누나네 차나 동생네 차를 얻어 타면서도 뭔가 모를 미안함과 부끄러움이 있었다. 그렇게 차를 사서 엄마를 직접 모셔보니 진즉 이렇게 할 걸 하는 생각이 들더라. 사실 옛날에 나는 살갑지 못한 아들이었다. 스무 살 어렸던 나이에 혼자 살게 되면서 자유를 느끼게 된 기쁨이 더 컸었고 그렇게 부모님에게 전화를 자주 드리거나 만났을 때 살갑게 대하지 못했었다. 근데 일을 하면서 점점 나이가 드니 나 혼자만 나이를 먹고 있는 게 아니라 부모님도 나이가 들어간다는 걸 깨달았고 아는 형이 매일같이 부모님에게 전화를 하며 지내는 걸 보니 나도 더 늦기 전에 나중에 후회하기 전에 자주 전화라도 드리자, 사랑한다 표현 자주 하자, 이렇게 점점 바뀌게 됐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역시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 금방 익숙해졌다. 그래서 이번에도 나름 여유를 내서 이렇게 데이트를 하면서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게 어색하지 않았고 여태 하지 못했던 효도를 그나마 조금이라도 하고 있다는 묘한 만족감을 얻었다. 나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그럴 거라 생각하는데 유튜브를 보다 보면 꼭 가족 키워드로 눈물나게 하는 영상들이 있다. 그걸 보면서 실컷 울고 질질 짜고 나면 아, 부모님에게 잘해야지 하면서도 실천을 안 하게 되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 생각한다. 다들 현실에 치여 힘든 상황이라 쉽지 않을 걸 잘 알지만 시간을 내거나 돈이 드는 일 말고 적어도 부모님에게 사랑한다 표현한다면 나중에 나이 들어 뒤돌아봤을 때 조금은 스스로가 덜 부끄럽지 않을까?
응.
아들이랑 돌아다니면서 괜찮았어?
응.
재밌었어?
응, 좋았지.
응.
한 번씩 더 이렇게 합시다.
그런 게 그럼
요거 마지막으로 이렇게 손 이렇게 딱 해줘.
지금?
아. <laughs>